너무 예뻐. 알라마니 승자도. 와.
네, 여기 맥모닝이에요. 역시
오.
이거 뿌리시면 돼요.
올리브유예요?
네.
우와, 대박.
이것도 소금도 조금 뿌리면 맛있어요.
우와.
그러니까 많이 뿌리진 말아요.
우와.
올리브유 진짜 너무 좋아요.
과감하게 도전해.
음, 올리브유 너무 What is this? Salsa. 아, 살사 소스.
저는 이제 알함브라 갑니다. 아니, 경사가 이건데 이대로 삼십 분 올라가야 돼요. 민주 달려 달려. 여러분, 이거 보시면 경사 실감 나시겠어요? 짜잔. 여기 진짜 예쁘다. 야야야야, 민주야, 뒤에 봐봐. 대박이지? 대박이지? 너무 예뻐. 여러분, 그라나다가 석류란 뜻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석류나무가 있어요. 귀엽죠? 여러분, 여기는 알함브라 안에 있는 완전 대표적인 르네상스 건축물이에요. 여기 아쉽게도 거, 공사 중입니다. 짜잔, 여긴 카를로스 오 세 궁전 내부입니다. 여러분, 여기 천장부터 헉, 이런 데 다 이슬람 완전 뿜뿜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기둥이 있고, 짜잔, 이것도 발견했어요. 알라마니 승자도 캘리그라피. 십이간지 찾기는, 어? 야, 이거 그거다. 스페인 이거 국기에 있는 왕관.
응.
뭔지 알지?
아,
저 이런 거. 어, 여기 석류다.
어, 잠깐만 발 치워줄 수 있을까?
아, 알겠어?
오늘은 같이 찍고 싶은 그런 마음.
알겠어. 이런 느낌. 와, 대박. 이거 하나하나 다 판 거예요.
못해 난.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진짜 어떻게 이래? 그리고 천장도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죠? 근데 이제 와, 전경 미쳤다. 짠.
여기가 이제 대표적인 알함브라죠. 음. 지나갑니다. 와, 진짜 대박. 와, 대박, 대박. 여기가 진짜 어둡긴 한데 이게 다 이슬람 그거예요. 아, 보이세요? 보이세요? 대박. 짠, 짜잔. 이런 느낌. 또 시작이야? 이런 느낌?
죽인다는 거지, 양식이.
<laughs> 이젠 좀 지겨워요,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여러분, 이제 저희는 탑에 갈 겁니다. 아니, 저 뭐냐, 성 이름이 뭐였지? 나사르? 어쩌고. 성을 갔다 왔는데 그 성이 생각보다 별게 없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전망대지?
그래, 이게 좀 전망대 같다.
응, 완전.
닭배기 진짜 맛있어.
짜잔, 지금 너무 맛있겠다.
먹거리 좀 짠 거지.
이거 케밥 사왔고요. 밥 서비스로 주셨고 샀는데 더 주신 거예요. 그리고 김치통조림, 신라면 이렇게 다 먹을 겁니다.
이십일 주 가야지.
환타는 민주가 그랬는데 어, 여기가 더 맛있대요.
아니, 그게 아니고. 한국은 이 퍼센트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오, 오렌지가 구 퍼센트가 들어있다.
그래서 더 맛있다는 점 아시겠죠?
짱구가 스테이크를 제대로 받아왔.
음.
스테이크?
뭔가 요리가 많잖아.
음.
에? 잃어버리신 거예요?
와, 너무 맛있다.
어, 알겠습니다.
짜잔! 저는 이제 야경을 보러 갈 겁니다. <laughs> 일몰 시간 맞춰서 왔더니 이렇게 꽉 채워있기?
Otro lado le chincha al cacharro este y ella, como ella le da así, pues se mueve, pues entonces la otra también le da. Pues se pone en el otro lado y la mira.
Oye, pero esto es muy bonito que lo
이게 바로 알함브라 성입니다. 야, 맛있는 냄새 뭐야?
De esperanza, mi renglón de ese amor que se desboca si lo provoca. Ese amor, un abrazo de su amor con guante, con sonrisa que me regalaba, saber que sin ti no soy nada, yo estoy hecho de pedacito de ti, de tu voz, de tu andar, de despertar, de reír, de caminar, de los susurros de abril, de sentir, de despertar, aquella noche feliz, del saber que estoy hecho de pedacito de arriba, arriba. Fuerte abrazo a ti, que pintas con caricia mi jardín de ese amor que se desboca si lo provoca. Ese amor, que fue un abrazo de su amor menguante, ay, sonrisa que me regalaba. Ay, el saber que sin ti no soy nada, yo estoy hecho de pedacito de ti, de tu voz, de tu andar, acaba de despertar.
모히또를 먹으러 왔어요. 진짜 완전 과카몰리 나초 느낌이야. <gasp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유휴. 음. 약간 이런 맛.
음, 살짝 커리 느낌도, 커리 느낌?
네네네.
아니야. 나초 느낌.
음.
음. 와우.
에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음. 야, 진짜 맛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느낌 닮은 거 알겠는데 닮은.
여러분, 이거 오늘 저희 숙소였는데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래갖고 저희 완전 꿀잠 잤어요. 이렇게 완전 센트로에 있는 호텔이었어요. 오늘도 저는 카페모카, 카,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마리아, 전 이거 카페모카예요. 얘 내 생각엔 저 천장이 이슬람 같지 않냐?
음, 그러네.
짜잔. <laughs> 역광 오히려 좋아?
아, 어쩌다가 여기로 왔지?
그니까. 응, 어쩌다가 재래시장에 들어왔어요.
아니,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여기는 근데 이런 마그넷 진짜, 진짜 많이 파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이거 귀엽다.
어, 귀엽다.
아, 그치? 이 가방 너무 예쁘지 않나요?
Gracias. 짜잔. Mejor.
어, 완전 휘뚜루마뚜루.
어, 이거 아니면 이거. 최고다.
근데 난 이게 나은 것 같아.
근데 이거 marrón, marrón o negro. 이, C. Wow. <laughs> 짜잔.
오.
오. Sí, gracias. 아저씨 이게 자신 있으신가 봐.
아, 저거?
아까부터 계속 저거 보여주셔.
그니까.
This one, yeah, put a leather.
<laughs> 와, real leather.
Ah.
<laughs>
와.
Oh.
Esto también.
오케이.
See. Ah.
오케이.
예.
<laughs> 캐시로 한다고 이거 서비스로 줬어요.
<laughs>
예뻐.
야, 근데 이 날씨랑 지금 분위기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 이 돌길이 옛날에 아랍인들이 농업 용수로 빗물을 모으려고 만든 거래요.
Camino que hay delante, con la expectativa de saber.
맛있는 냄새. 헉, 어머, 입구 너무 예쁘다.
아, perdón, perdón.
짜잔, 뷰 맛집에 왔습니다. 여기서 짜잔, 이거는 토마토 샐러드고 이거는 pork rib을 시켰습니다. 짠, 완전 view 맛집이죠?
어, play photo? <laughs> Sí. 저기 혹시 한 손 남으면 포크로 고기 좀 잡아주실래요?
<laughs> 죄송해요.
다 잡는 게 조금 생각보다 힘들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 했는데 이렇게 먹고 있었어. <laughs> 그릇이 공중부양 중이었네.
음,
음, 토마토 되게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을 수밖에 없다.
음, 음.
올리브유랑 소금이 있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치즈 제외.
치즈랑 싸우셨어요?
<laughs> 염소랑 싸웠어요.
아,
지금 내려가는 타이밍인가 봐. 그지? 사람 아예 없어, 위에.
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다.
이제 얘네가 한 번에 줄로 나갈 거야.
응. 갑자기 밥 먹고 모르는 골목 들어왔는데 너무 예뻐요. 뭐?
머리, 머리 깎는 데 남자들.
오, 야, 근데 간판도 예쁘다.
어.
이렇게 간판이 진짜 예뻐. 그라나다가 석류의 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석류 모양이에요. 귀엽죠? 진, 진짜 힘들게 올라왔는데 경치 완전 예뻐요. 이거 봐, 이거 봐. 또 힘들게 찍고 있는다. 여기 진짜 완전 뜨거워요. 지금 삼십 도. 아, 뜨거. 여러분, 저희는 이제 갑니다.
걸어서 이십이 분.
오케이. 지금 삼십사 도예요. 후. 찍었지. <laughs> 빠레빠레 갑자기 공항에서 견과류 파티예요. 이것도 뜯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미 <laughs> 콘을 이미 흡입했다는 거지.
어, 네. 짜자잔.
이렇게 맥주 가고 싶은데 이런 느낌?
<laughs> 어허, 마시고 싶다.
<laughs>